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에 또 찾아뵙게 돼서 굉장히 좀 죄송스럽습니다. 오늘 만나보게 될 신발은, 여러분하고 같이 보게 될 신발은 이지부스트의 500입니다. 350, 500, 700 그 이후로도 있지만 제가 갖고 있는 모델 중에 중간 모델인 500인데요. 500 모델 중에서도 보시면 솔트 컬러이고요. 사이즈는 제 사이즈는 270입니다. 외국에서 사가지고 가격은 170파운드 줬네요. 영국 사이트에서 샀거든요. 자, 여러분 딱 보셔도 알겠지만 굉장히 요즘에 아직까지도 유행이죠, 어글리 슈즈. 보시는 것 같이도 굉장히 이게 흉측하게 생겼다, 좀 징그럽다 이런 의견도 있는데 그래도 신으면 굉장히 매력적인 신발입니다. 신었을 때 매력은 상당해요. 그래서 좀 인기가 처음에는 사진으로 유출됐을 때보다 이게 사람들이 신어서 코디했을 때 정말 매력적인 신발이고 여성분들이 특히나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이 신발이. 보시는 것 같이 그냥 기본 택 달려 있고요. 다른 이지부스트 시리즈와 다르게 이거는 부스트 폼이 아예 없습니다. 내부에도 없어요. 그렇다고 해서 쿠션이 안 좋은 건 아니고 쿠션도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. 있고, 여기가 좀 약간 메쉬 소재이긴 한데 신었을 때의 통풍은 생각보다 잘 되진 않는 것 같고, 이 중요 부위가 메쉬 소재다 보니까 좀 관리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관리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고, 보시는 것 같은 170파운드, 20만원이 넘는 가격이죠. 이것도 상당히 고가예요. 고가고, 이게 350이나 700하고 다르게 가격이 좀 그래도 합리적으로 측정된 이유가 그래도 부스트 폼이 밑에 장착이 안 돼서 그런지 우리나라 발매가로는 24만 9천원 정도로 돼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이제 170파운드 한 25만원가량 주고 샀고, 세금하고 하니까 한 30만원 넘게 주고 샀거든요. 한 넘게 주고 샀고, 근데 이 모델이 생각보다 저는 요즘에 지금 아시다시피 350이나 700이 더 꾸준하게 라인업이 많이 예정이 돼 있고 발매가 되고 있는데 비해서 500은 생각보다 인기에 비해서 발매가 좀 더딘 것 같아요. 계절에 맞춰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, 계절이라고 하더라도 700도 여름에 신긴 좀 부담스러운 소재라 좀 통풍력이거든요. 모든 신발이 여름에는 좀 더워요. 아무리 메쉬로 만든다 하더라도 그런 부담이 있는 반면에 또 저는 왜 500의 인기에 비해서 500 라인이 좀 잘 발매가 안 되는지는 조금 의문이에요.
그 색깔놀이 지금 350이나 700 색깔놀이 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이 500도 다양한 제품 라인을 좀 개발해서 한두 개 발매해줘야 스니커즈 소비하시는 분들에서 다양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, 350이나 700은 꾸준하게 발매가 되고 다양한 색깔로 발매되는 반면에 500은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4개 정도 발매된 걸로만 알고 있는데, 4개인가 3개인가 발매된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아쉽습니다. 신어봤을 때는 생각보다는 편해요. 편하고 간편한, 당연히 운동하니까 운동복에는 당연히 잘 어울리고 의외로 캐주얼하거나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긴 하는데, 단점은 이제 청바지 물이 들 수 있다는 점, 이 스웨이드나, 그리고 이제 물이나 먼지에 되게 취약하다는 점, 그래서 이렇게 지우개를 지우고 쓰시는 분이 있는데 좀 관리가 좀 힘든 부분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렇게 좀 막 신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는 조금 기피하는 할 수가 있는 아이템의 소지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요즘 어글리 슈즈에 맞춰서 굉장히 만족스럽고요. 저는 쿠션도 굉장히 괜찮았다고 느껴지고, 실내 부분도 그런 것 같이 이렇게 깔창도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, 깔창 외에는 쿠션은 없긴 하지만 굉장히 괜찮습니다. 미끄럽지도 않았고요. 좋았습니다. 요즘에 또 많이 발매가 되고 있는데 꾸준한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한테 찾아뵈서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뿅.